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26일 K리그 국내 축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주 유나이티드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부상자가 너무 많은 상황이다. 특히 지난주에는 주말 일정과 주중 일정이 모두 있던 상황이라서 선수단의 체력적인 이슈나 몸 상태가 꽤 심각한 모습이다. 김학범 감독의 플레이 스타일이 상당한 활동량 기반이라는 점을 감안해야 하나 부상 병동인 시절에는 내려앉는 식으로 이를 해결하려는 시도를 꽤 하기도 했다. 울산을 상대로는 어느 정도 팀적인 압박보다는 존 프레싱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어서 울산은 문제는 상대가 수비적인 운영을 할 때의 대응이다. 대체적으로 최근 득점력 자체가 많이 떨어졌는데 세부적인 전술이 부족해서 상대가 라인을 내리고 나서면 측면에서의 크로스로 단조로운 현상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모습이 잦다. 그나마 주도하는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고 수비형 미드필더에 원두재와 정우영이 합류해서 삼선 문제를 해결한 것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다. 제주가 부상이 잦은 상황에서는 상당히 수비적인 운영을 시도하는 것도 사실이다. 문제는 울산이 상대가 이런 양상을 보여주게 된다면 유자 빌드업이 이어지면서 답답한 형국의 내용이 자주 나오는 것이 관찰되고 있다. 그나마 후반기에 삼선을 보강해서 수비적인 역량을 올린 것은 다행이라고 볼 수는 있겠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강원FC 대 전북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최근에는 전북 상대로 3연승을 달리고 있다. 전북이 강원의 공격성을 부담스러워해서 상당히 잠가버리는 상황을 만들기도 하지만 이를 특유의 공격성으로 잡아버리는 형국이 자주 나오고 있는 상태다. 물론 강한 압박으로 전북의 빌드업을 방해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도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늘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는 편이다. 전북의 전방위적인 보강과 이승우의 합류가 약점이 될 우려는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전북은 이승우와 안드리고 등 전방위적인 보강을 하면서 후반기 돌풍을 예고한 상황이다. 일단 이승우는 주말에 메디컬 테스트를 마치고 합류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태다. 이승우가 후반에 조커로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헤집어 놓는 것으로 수원FC의 호조를 이끌었는데 안드리고도 지난 경기 선발로 나와서 득점을 기록하는 등 대체적으로 공격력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늘 강원의 수비에 수비진이 힘겨워했던 것은 감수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강원이 전북을 상대로 상당히 강한 면모를 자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물론 지친 강원의 틈을 이승우 같은 조커 자원들이 공략하는 것도 생각해볼 여지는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도 강원이 최근 전북 상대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강원FC 승리를 추천합니다.